결혼할 때 그러니까 반대라기보단 반응들이 좀 괜찮았나요? 우리 배윤정 마담님은 괜찮았나요?
모르겠어요.
<laughs>
그냥 굉장히 저는 어머니 앞에서 좀 잘 보여야 된다는 생각에 되게 학부모 보시듯이 <laughs> 굉장히 발랄하게 막 이렇게 했는데 어머니가 좀 되게 싹싹하게 보셨나 봐요. 그래가지고 아, 생각했던 것보다 좀 괜찮은 아이구나 해가지고 좋게 봐주셔가지고 다행이에요.
저도 좀 처음에 부모님이 좀 반대를 하셨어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뵀는데 어머님께서 제 눈을 똑바로 못 보시더라고요. <laughs> 횟집에서 봤는데 계속 앞에 있는 그 죽어있는 새우를 보고 계시더라고요. 새우랑 눈을 아이 컨택을 하시는데 저를 똑바로 못 보시고 좀 약간 불편해하시는 약간 느낌?
왜 그랬을까요? 그 나이 때문일까요?
아무래도 이제 나이를 아시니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.
네.
장모님하고는 나이 차이가 어떻게 돼요?
어느 쪽에 가까워요?
어디요?
와이프랑 장모님이랑.
장모님하고 가까워요? 아내분하고 가까워요?
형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저 58.
저희 장인 어른이 어리십니다.
아, 그래요?
네네네.
너무 놀래.
왜 이렇게 놀라요?
감독님은요? 감독님은 16살 연애.
난 박희순 씨가 고마운 게 한 살 더.
예. 그러니까 지금 최고가 아니에요.
그 어른들 생각 안 하고 그냥 우리끼리 마음 맞아가지고 그렇게 결혼했습니다. 심지어는 두 번 결혼했어요.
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
저는 뭐하고 살았나 싶어요.
지금도 늦지 않아서. 아니, 무슨 소리야.
기현 패트리는 어려움 없으셨어요? 그래도?
아, 저도 조금 어려웠어요. 왜냐면 처음에는 장모님 쪽에서 외국인이고 방송인이랑 사귄다고 하니까 좀 상처받을까 봐 걱정 많이 하셨어요. 뭐 그냥 너무 가볍게 연애하고 그냥 헤어질까 봐 걱정하셨는데 지금 사이 되게 좋아요.
결혼 안 하고.
내일 생일이신데 우리 집에서 생일 하기로 했어요. 사이 좋은데 처음에는 전 캐나다에 있었고 그 당시 여자친구랑 캐나다 둘이 있었는데 걱정 많이 하셨죠, 처음에는.
그치.